연산군은 형의 집행에 앞서서 김일손 등을 뵐 때 백관들이 다 가서 보게 해라. 이 같은 일은 통렬히 다스려서 뒷사람으로 하여 경계하도록 해야 된다. 혹시나 고개를 돌리거나 낯을 가리는 자는 이름을 적어와라 라는 명까지 내리면서 자신의 승리를 자축하게 되죠. 자, 이렇게 무오사화에서 큰 활약을 한 유자광, 또 뒤에서도 계속 활약하게 되는데요. 이 남효온이라는 자의 시를 보니 안응세, 또 홍유손 등도 김종직의 일파임이 분명합니다. 국문을 해합시옵소서 하면서 또 제안을 하기도 하고, 또 그해 말 유생들의 난원 사건이 있었는데 유생들이 모여서 워낙 이렇게 시절이 수상하니까 아, 정말 걸주의 세상이다. 윤필상과 유자광은 남이의 재산을 뺏은 것으로도 부족해서 또 어진 선비를 죽여서 상을 탔어. 아, 금년에 바람 많이 불고 천둥 자주 치더니 다 이 때문이로다 라는 말을 했는데 요게 또 발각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한 명은 능지처사되고 두 명은 처참, 그러니까 목이 베어지고 또 여러 명이 유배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건 역시 유자광의 <laughs> 발고로 일어나게 된 일이죠. 자, 이렇게 한바탕 피바람이 지나가고 난 후 확실히 이 대간들의 활약이 위축될 수밖에 없었겠지요. 사사건건 반대하고 탄핵하던 대간들의 목소리는 줄어들었으니 연산군은 한결 마음이 편해졌고 이때부터 유자광도 어깨에 힘 빡빡 주고 활동을 하고 다닙니다. 사옹원 제조이긴 했지만 다른 용무로 이 함경도에 갔던 유자광은 사사로이 생전복과 굴을 채취해서 멋대로 역마를 써서 싣고 와버립니다. 근데 대간들이 생각했을 때 아무리 임금의 총애를 받는 권신이라고 해도 이거는 문제가 있는 행동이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사사로이 진상하는 것은 폐단이 많아 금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역마까지 마음대로 동원했으니 그 죄가 큽니다. 국문으로 다스리소서라고 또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러자 연산군은 아유, 유자광이 뭐 다른 뜻이 있어서 그랬겠는가? 좋은 물건을 보니 진상하고 싶은 마음에서 그랬겠지 하면서 유자광을 두둔하죠. 유자광 역시 맞습니다. 신은 사옹원 제조로 이 맛있는 것만 보면 진상하고 싶은 마음에 어찌할 바를 모르겠나이다 하면서 이 아부성 발언을 합니다. 그런데도 대간들이 이때 또 물러나면 안 돼 하면서 완강하게 탄핵을 계속했고 결국 유자광은 이 도천관에서 해임돼요. 나중에 다시 재등용되긴 하지만요.
어쨌든 요때 일을 보면 연산군이 살짝 한 발 물러나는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대간들이 우리 말을 또 듣는 거야 하면서 또 살짝 머리를 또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산군 이때만 해도 나름 괜찮은 군주의 모습을 보이면서 대신들을 존중하고 나라의 중대사를 거의 대신들의 의견을 따르는 모습을 보였으니까 아, 무오사화는 그럴만했어. 그렇지만 우리의 말은 또 어떻게 시간이 지나면 또 들을 거야 라는 그런 또 안심을 하게 됐던 거죠. 어느 날은 연산군이 병이 들어서 누워 있었는데 윤필상과 성준이 문병을 와요. 그러니까 시를 지어서 고마움을 표할 정도로 대신들을 아끼는 모습을 보여요. 길은 멀고 땅은 미끄러워 다니기 가장 어렵건만 정성과 충심을 마다치 않고 대궐로 나왔구려. 바라노니 어진 대신이여 내 잘못을 고쳐주고 복령과 대춘처럼 오래 살길 기원하오. 이렇게 시를 지으니 얼마나 감명했겠습니까? 그리고 또 자주 나가는 건 아니지만 또 내가 또 경연에 한 번씩 나가주지 하면서 나가서 나갈 때는 또 경연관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토론에도 적극 임하는 태도를 보여요. 그리고 왕으로서도 이렇게 판단력이 나쁘지 않음을 보이는 사례들도 제법 있습니다. 회암사를 점검해 보니 도첩이 없는 젊은 중들이 많아 그들의 부모에게도 죄를 가하시고 그들을 꾀어 중이 되게 한 자는 가족까지 변방으로 쫓아내소서라는 상언이 올라오자 내가 불교를 숭상하지는 않지만 사람인데 어찌 하루아침에 고칠 수 있겠느냐? 법을 너무 각박하게 쓰면 소요가 이는 법이다 라면서 이들을 처벌하지 않습니다. 또 일본에서 원숭이를 보내왔을 때는 선황 때는 그들이 앵무새를 바쳤지 않느냐? 그런데 값만 비싸고 나라에 아무런 이득이 없었다. 최근에 구리나 쇠처럼 필요한 물품도 값을 내리기가 어려워서 공무역, 사무역이 다 중지돼 있는데 이 아무 쓸데없는 짐승을 보내서 뭘 하냐 하면서 도로 돌려보내게 하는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이런 사소한 죄를 지어서 벌을 받아야 하는 신하들에게는 나름 유화 정책을 쓰고 민생 문제에도 나름 신경을 쓰는 듯 했습니다. 죄수를 너무 오래 가두어 두지 마라. 수령들을 엄히 규찰해서 백성들의 근심을 없애라. 흉년에 따른 구호 조치를 차질 없이 행하도록 하라. 라는 그런 명을 내려서 나라 일 제법 하는데 라는 소리를 듣게 했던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연산군은 아버지 성종과는 분명 다른 왕이었어요.
성종도 사실은 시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그림도 좋아하고 사냥도 좋아하고 이랬어요. 그죠? 그런데 성종은 대신들이 이 시기에 사냥이라니 말도 안 됩니다. 매를 키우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 진짜 하고 싶은데 할 수 없지 이러면서 물러나는 타입이었어요. 그런데 연산군은 내가 임금인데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한단 말이야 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는 꼭 하고 마는 성미였어요. 군주는 시를 쓰는 행위를 많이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라고 하니까 성종은 시를 쓰고 싶어도 안 쓰고 이렇게 신하들이 쓴 시를 감상하는 정도에 만족했는데 연산군은 뭔 개소리야 하면서 <laughs> 직접 시를 쓰고 자, 너희들이 답시를 보내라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사냥도 멈추지 않습니다. 이에 대사간 정석견이 29일에도 사냥을 하셨고 10월 7일에도 사냥을 하고 15일에도 사냥하고 25일에도 사냥을 하셨으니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가을과 겨울은 전부 다 전하의 사냥놀이 하시는 날이 되고 말 것입니다. 어느 겨울에 경연에 납시고 어느 겨울에 조개를 들으시겠습니까? 하면서 막 간곡한 상언을 할 정도였어요. 근데 그때 연산군은 아니 내가 백성의 피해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짐승들이 내려와서 백성들을 괴롭힐 수 있으니까 내가 그거를 없애려고 내가 아침 저녁으로 나가서 이렇게 사냥을 하는데 뭐가 불가하다는 거냐? 경들이 하는 말이 오히려 불가하다 하면서 되리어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사냥과 관련된 관서로 이렇게 내응방을 확대를 시키는데요. 원래 응방은 대비전에 신선한 물품을 올리기 위해서 설치를 했는데 이게 사냥이 확대되면서 응방의 역할 역시 확대가 됐던 거예요. 1499년에 이렇게 응방 소속의 유의군사가 100명이었는데 1504년에는 1000명에 이르게 돼요. 그러니까 이 응방에서는 사냥에 사용되는 매를 주로 길렀고요. 그 밖에도 연산군이 기르고 싶은 다양한 짐승들을 막 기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홍문관에서 아니 대궐은 지극히 엄중한 곳인데 오늘 돼지 두 마리가 온몸에 피투성이가 돼서 본관의 책방에 뛰어들어왔습니다 하면서 당황스러움을 호소했어요. 그러니까 이 짐승들을 길렀는데 그냥 뭐 동물원처럼 기르는 게 아니라 길러놓고 대궐 안에서도 막 사냥을 했으니까 피투성이가 된 돼지 두 마리가 막 책방으로 뛰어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대사헌 성현이 전하는 특히 궁궐 안에 응방을 만들어서 매와 개를 많이 모아서 이 노비들로 지키게 하고 키우시는데 이러다 보니 매들이 이 대궐 안 동산에 떼지어 날아다니고 사냥개들이 궁궐 뜰에 무리지어 다니면서 짖어대니 이것은 보기가 아름답지 못할 뿐더러 이렇게 이들을 많이 길러서 도대체 어디다 쓰시려고 합니까? 라는 호소를 합니다. 그리고 의정부에서는 오늘 아침에 조회에 가려고 딱 이 반열에 들어섰는데 사냥개가 그 안에 마구 뛰어다니니 그러니까 객인들, 그러니까 일본에서 무역하러 온 이들이 종종 들어왔는데 그들 보기에도 온당치 못합니다. 사냥개를 제발 내놓지 못하게 하소서 하면서 호소를 해요. 그러니까 막 개들이 조회한 내정을 뛰어다니는 이 현실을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것이었죠. 그런데도 이는 잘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연산군이 좋아하는 게 연회였죠. 특히 연산군 8년, 9년을 기점으로 아주 빈번한 연회가 벌어지는데요. 사실 연회라는 게 그 전 왕들도 신하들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 종종 열어서 신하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열었던 것인데 연산군은 너무 연회를 자주 열고 연회에서 못 볼 꼴을 많이 보였다는 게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연산 9년 11월 20일 기록을 보면 왕이 스스로 북을 쳐 노래하고 춤추며 여러 기생들에게 화답하게 했다. 그리고 모여있는 여러 신하들에게 노래하고 춤추게 했으며 더러는 손으로 사모를 벗겨서 머리털을 움켜잡고 희롱하며 욕보이기를 극히 무례하게 하니 군신 간의 예절이 다시 없었다라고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신하들은 막 죽을 맛이었지 않았을까요? 연산군은 진짜 노래와 춤을 굉장히 즐겼던 것 같아요. 이 처용무를 굉장히 잘 췄는데 처용무를 이렇게 추는 모습을 보면 이걸 또 비판도 많이 받기도 했지만 어쨌든 너무나 잘 춰서 그가 죽은 자의 이제 우는 연기를 할 때는 기생들이 따라올 정도여서 연회장에 통곡 소리가 퍼졌다라고 하지요. 자, 이런 사생활이 있다 보니 궐 밖으로 내가 연애를 많이 즐긴다 뭐 이런 게 새어나가는 게 좀 두렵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연산군은 이 궁궐의 담장을 높여서 외부의 시선과 접근을 이렇게 차단시킵니다. 담장은 이중으로 사슴뿔과 같은 녹각책을 설치한 뒤에 그 안팎의 녹각성을 조성하게 되죠. 그리고 정궁과 이궁을 분리 설치하고 이 궁궐의 지맥을 누르는 위치의 집들을 모두 철거해라. 궁궐을 내려다 보이는 그 위의 절과 암자를 다 폐쇄해라. 그리고 산에 올라서 궁궐을 내려다보는 것을 금하게 하라. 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 궁궐 근처의 민가를 일단 다 철거를 시킨 거예요.
궁성을 중심으로 동쪽으로 70리, 서쪽으로 60리 등의 사방으로 금을 그어서 여기는 왕의 전용지라고 해서 딱 금표를 세우고 이 안에 들어오는 자들은 삼족을 멸한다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잘 살고 있던 터전을 버리고 다 이 멀리로 물러나야 했으니까 이렇게 철거된 집에는 쌀과 배를 줘서 보상을 하긴 했는데 이 터전을 잃은 자들에게는 너무나 적은 보상이었어요. 그리고 또 내려다보지 못하게 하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너무 궁금하다 보니까 이제 호기심이 일었던 어린아이 몇 명이 저 남산마루에 올라가서 궁궐을 내려다보다가 들킨 거예요. 연산군이 어제 궁궐을 내려다본 그 애들 3명은 그 주인이 하인을 다스리지 못한 그런 죄가 있으니 불러다가 따끔하게 혼을 내라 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과 관련된 수십 명이 끌려와서 아주 심하게 곤장을 맞게 되죠. 자, 이렇게 막 궁궐을 막 비밀스럽게 담장을 치고 가까이 있는 집들을 다 물리니까 오히려 더 왜 그럴까? 그 안에서 이상한 짓 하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이상한 소문이 더 퍼져나갑니다. 그 기녀들을 불러가지고 이상한 짓 하고 음탕한 짓 벌이고 이러니까 우리 못 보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뭐 실제로도 그랬지만 하는 소문이 더 많이 번져나가게 되죠. 그리고 오히려 도둑들도 더 많이 들끓게 되고요. 자, 그리고 또 연산군은 뭐 당연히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했으니까 이런 짓을 했을 거고, 이 자신의 개인적인 일을 건드리는 걸 진짜 싫어했어요. 정치적인 거 외에 뭐 궁에서 뭐 궁녀들과 뭘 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연애를, 그러니까 대간들이 절대 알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갑자기 탁 찾아와서 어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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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었다는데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라는 비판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니 너 봤냐? 봤냐고 어디 감히 추측으로 임금을 비방하냐? 당장 끌고 가서 국문해! 라고 외치고 누구한테 들었어? 라고 이제 물어서 이 일을 누설한 뭐 궁녀나 내시들이 있으면 절대 용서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관들이 이들을 불러서 계속 장을 치니까 궐 안에는 당연히 입 밖에 그걸 내는 이들이 없어졌고 대간들도 개인적인 문제를 이렇게 문제로 삼는 일이 점점 없어지게 됩니다. 연회를 열고 뭐 이런다는 것은 당연히 씀씀이가 커진다는 건데 그 외에도 사치를 또 어마어마하게 하게 되지요. 왕의 사치가 날로 심하여 후원과 별전을 모두 향으로 태워 따뜻하게 하는 것이 보통이었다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그 외에도 특이한 물품에 대한 요구가 많아져요.
그러니까 채청색, 그러니까 고운 파란색의 이 공작 날개를 널리 구해드리거라. 흰 고래 수염 20개를 구해오너라. 백청밀, 그러니까 꿀 40마를 들여오너라. 두냥짜리 초 200자루 드리거라. 단목과 나무빈 10개 가지고 와라. 콩알만한 진주를 구해오너라. 그러니까 이게 이걸 구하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대비전에도 잔치를 자주 열어드리고 각종 물품을 계속 올려요. 두 대비전에 배 200피를 내리거라. 대비전에 쌀 100석을 진상하고 희순공주 처소에 쌀 100석, 월산 대군 부인 처소에 쌀 50석을 내려라. 그러니까 월산 대군 부인은 또 뒤에 등장을 할 예정인데 큰어머니 월산대군 박씨에게 거의 대비 수준의 대접을 했다고 하죠. 자, 그러다 보니 재정 압박이 당연히 따라서 의정부에선 이러다가는 거덜납니다 하면서 절약을 계속 권고하게 되는데 당연히 이는 고쳐지지 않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 무오사화 이후 주춤했던 삼사가 다시 간언을 시작합니다. 근일에 누차 국고의 재물과 양곡을 본궁으로 옮겨 바치는 것이 그 수량이 매우 많다고 하는데 어디 쓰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으며, 그리고 후원에 울타리를 치고 건축하는 것이 많아서 목수와 석공들의 공사가 끊이지 않으며 이 궁궐 안에 온갖 공인들이 모여서 놀이개를 만들고 있다는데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요? 하면서 간언을 하게 되죠. 그런데 연산군은 이것은 홍문관이 맡은 직무가 아닌데 감히 나에게 이런 간언을 하느냐 하면서 홍문관 부교리 조계상을 잡아가두는 등 여전히 대간들의 간언을 물리칩니다. 이러다 보니 대간들과 연산군의 대결이 확대돼서 연산군과 대신들의 대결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연산군의 편이었지만 너무너무 사치가 심해지니까 대신들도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